여러분, 교회 갔다가 입구에서 막혔습니다. 미국 부활절. 이거 실화인가요? 아침부터 남편은 애들 손잡고 러닝머신처럼 직진. 전요? 평소처럼 산책하듯 느긋느긋 걸었죠. 이럴 땐 같이 뛰었어야 했어요. 그땐 몰랐죠. 교회 도착. 근데 줄이 왜 여기 있어요? 콘서트 줄인가? 눈대중으로 봐도 100명은 넘음. 그때 직감했죠. 아, 이러다 오늘 예배 못 들어간다. 남편은 벌써 애들이랑 놀이방 예배 들어갔다고 문자 옴. 나도 슬쩍 입구로 갔죠. 근데 거기도 또 줄, 줄 속에 줄. 그래도 기다리면 되겠지 했는데 직원이 한마디. Sorry. No more seats. 뭐라고요? 자리가 없다고요. 입구컷이요? 그 순간 급하게 영어 울렁증 작동. My husband kids inside. Playroom please. 이거라도 안 하면 진짜 집으로 돌아갈 판. 직원도 어이없었는지 Go upstairs. 오케이, 성공. 겨우겨우 들어갔는데요. 어머, 분위기 뭐야? 평소랑 완전 달라. 정장에 드레스, 애들도 파티룩으로 빼입었어요. 그 순간 헐, 나만 몰랐어? 급 민망. 미국 부활절, 이거 1년에 한 번 가는 날이었나 봐요. 몰랐던 문화 충격. 다음 부활절엔 저도 드레스부터 준비하고 갑니다.